안녕, 지뽀입니다. 실시간을 켰어요, 리사. 네? 아, 그렇군요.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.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럼 입양하고 싶다, 분양받는다 이렇게 말을 해야 하는 거군요. 아, 그럼 데려와서 키우고 싶다라고 하는 게 바른 표현이겠네요. 네, 그럼 반려동물로 고양이를 데려와서 키우고 싶다라고 해야겠군요. 제가 소중한 생명체에 모르고 산다라는 표현을 쓴 것에 너무 창피하고 미안해서요. 엄마가 반대하시는 이유가 이런 귀한 생명체는 귀엽다는 이유만으로 데려와 키우려 하면 안 되고 가족으로서 평생 끝까지 책임질 수 있을 때에만 가능하다고 하셨어요. 생각해보면 낮에는 집에 냥이 혼자 있어야 하니 현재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. 헤헤, 저도요. 클로버님 무슨 알람이요? 아이고, 알람이가 제대로 일을 안 하네요. 저도 제가 구독해놓은 채널 알람 울려서 바로 달려갔는데 울린 지 한참 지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그럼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. 네, 저도 이제 제가 존경하는 분들 영상 빨리 볼 수 있어서 좋네요.
지뽀가 학교 갔으니 이제 지뽀 방 청소를 해볼까나?
쿨, 쿨, 쿨.
어머, 지뽀야, 너 왜 학교 안 갔어?
네? 학교요? 지금 알람 안 울렸는데 오늘 토요일 아닌가?
이제 보니 엄마 핸폰도 알람이 안 울렸는데?
아, 맞다. 어제 알람이를 죽였는데 혹시 그것 때문에. 알람아 미안해. 다시 살아와.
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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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랑 하자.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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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. 여러분들 알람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줬더니 다시 살아났어요. 여러분, 제가 지금 운세를 보는 실시간 카페를 열었어요. 많이들 들어오세요. 네, 제가 운세 보는 법을 조금 배웠거든요. 엄청 잘 맞아요. 한 번에 2만원입니다. 그래요? 그럼 1만원에 봐드릴게요. 혹시 카드 있으세요? 저 카드 결제도 가능한데. 운세가 잘 나오면 기분에 따라 더 결제하셔도 됩니다. 생년월일과 성함 그리고 짱난 이름 말씀해 주세요. 그래야 정확한 님의 운세가 나온답니다. 어디 보자. 어? 본인 성함을 말씀 안 하셨네요. 이쁜 이름 가지셨을 것 같은데. 최대한 기분 좋게 좋은 운세를 말해야지. 와우! 대박 대박! 이렇게 훌륭한 별자리와 엄청난 엄청난 지원을 가지고 태어나시다니 정말 부럽습니다. 걱정 마십시오. 유링님이 18세가 되시는 해 부모님께서 로또에 당첨되시는데 금액이 무려 180억이네요. 그리고 그 다음 해 짱남의 우연님이 유링님께 고백을 하네요. 그건 유링님의 선택에 달렸습니다. 왜냐하면 유링님께 고백하려는 사람이 100명이 넘거든요. 일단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이제 결제하시죠. 카드번호 주시면 제가 결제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나중에 큰 부자가 되시니 미리 10만원 결제하겠습니다. 개꿀. 잠시만요. 이거 엄빠 신용카드 아닌가요? 그럼 이건 무슨 카드죠? 자꾸 오류가 뜨는데? 네? 이건 아니죠. 아, 몰라. 저 실시간 꺼요.